고교학점제를 낱낱이 탐구하여 알려줄 비밀탐정 고탐정. 그들에게 특별 임무를 내리는 고탐정 프로젝트의 수장 K. 타고난 직감력과 명석한 두뇌로 임무를 수행하는 고탐정들의 활약 지금 시작합니다. 고탐정, 고교학점제를 낱낱이 탐구하여 정리해드립니다. 슉! 짠! 안녕하세요. 고교학점제를 탐구해서 정리해드리는 고탐정. 안녕하십니까. 고탐정단의 고탐정입니다. 여러분, 2025년부터 고교학점제가 전면 시행이 되는데요. 저도 학부모라서 우리 아이에게 어떻게 하면 좀 도움이 될까 벌써부터 고민입니다. 이러한 충청북도의 모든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고탐정에 나섰습니다. 그 현장에 나가 있는 우리 고탐정들 오늘 모이기로 한 날인데요. 오, 저기 모여있네요. 만나러 가시죠. 오, 저기입니다, 저기. 오, 우리 탐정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잘 지내셨어요?
아, 네, 그럼요.
네, 단양에서 오셨잖아요.
네.
아유, 먼 걸음 하셨네요. 우리 오 탐정님도.
전 청원에서 왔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탐정단이 열심히 뛰어다닌 만큼, 탐구하는 만큼 우리 학부모님들, 우리 학생들의 마음이 좀 편안해지니까 힘들어도 열심히 뛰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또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그동안 탐구한 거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교학점제, 이게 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고교학점제가 시행되기 전에 벌써 전에 학교를 졸업해서 잘 몰라요. 그리고 함께 하신 많은 분들 중에서도 모르시는 분들. 그래서 콕 집어서 고교학점제가 뭔지 우리 오영숙 선생님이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학생들처럼 자기가 원하는 그런 과목들을 스스로 선택을 하고 그리고 그 과목을 이수를 하면 학점이 누적이 된 후에 졸업을 하는 그런 제도예요. 지금 대학생처럼.
와, 그래요?
네.
오, 고등학교 때 이미 대학교의 시스템을 미리 접하는군요.
네.
그렇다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필수 그 과목들은 이수를 하고 내가 선택하는 과목을 또 학점을 정해서 학점을 이수하면 졸업이 된다.
네. 네.
오, 이거 마치 제가 어릴 때 영화에서 봤던 외국 학교의 선진 시스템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맞아요.
이게 고교학점제. 자, 그런데 말이죠. 이 고교학점제를 왜 시행하는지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일단 이제 아이들이 다 개성이 많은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마침 4차 산업혁명 시대다 뭐라고 하니까 아이들 옛날처럼 다 똑같이 가르치고 다 똑같은 과목을 배우고 그리고 졸업을 하고 나면 좀 우리 아이들이 세계화 시대에 발맞추기도 어렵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추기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자가 잘하는 부분, 각자가 잘해서 미래에서 좀 더 역량 있는 학생으로 키워낼 수 있게 그 아이들을 최고의 능력을 끌어낼 수 있도록 하려고 아이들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하도록 그렇게 지금 교육이 발전해 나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형화된 틀이 아니고 일단 어느 정도의 틀은 있지만 그 안에서 최대한 우리 학생들의 개성, 학생들의 하고 싶어하는 그 꿈을 미리 또 개발할 수 있겠네요.
네.
네네.
아니, 그 몇십 년 동안 쭉 이런 시스템을 해왔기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바뀌면 우리 학생들 당황스러울 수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저희도 그래요.
<laughs>
그렇죠. 우리
네.
선생님들도 마찬가지.
교육을 하시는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당황스러우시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교직생활 몇 년?
21년이에요.
21년인데 지금 당황스럽거든요. 선생님은
저는 한 12년 됐습니다. 네.
12년, 강산이 변하는 10년이 넘었는데 우리 선생님들도 당황스러운데 우리 학생들은 오죽하겠습니까? 학생들에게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이게 또 궁금하거든요.
광범위한 내용이라서 다 한꺼번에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될 거예요.
그래도 노력하셔야 됩니다.
<laughs>
우리 고탐정이니까.
그래서 예전엔 아마 같은 반 학생들끼리 시간표가 다 똑같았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은 다 각자의 시간표가 따로따로 존재하고, 그래서 이제 같은 반 아이들일지라도 얼굴 보는 게 그렇게 쉽지 않고, 그리고 막 교실도 이동해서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선생님 말씀 듣고 각자 수업 시간표대로
네.
네, 맞아요.
이동을 하고 마지막에 끝날 때, 종료할 때 함께 모인다.
그렇죠.
또 다른 장점도 뭐가 있을까요? 변화.
그런 수업을 듣게끔 하려면 선택 과목을 들을 수 있는 공간도 많이 마련이 되어 있어야 돼서 지금 학교들이 여러 가지 공간 재구조화 작업에 들어가고 있고 청원구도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크기도, 왜냐하면은 아이들이 선택한 어떤 과목을 선택했을 때 큰 대형 강의실도 준비하고, 그리고 작은 소형 강의실도 준비하고, 왜냐하면 해마다 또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교실의 크기를 변할 수 있게 가변형 벽도 설치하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 충북교육청은 다 계획이 있구나. 다 대비돼 있네요.
<laughs>
충북도 전체가 한꺼번에 온라인으로도 여러 학교 친구들이 모여서 수업을 듣기도 하고요.
저기 단양이 있고 여기 청원이 있는데 인터넷으로
네,
온라인으로.
함께.
네.
같이 들을 수 있어요.
오, 선생님은 저기 교수님이고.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있죠.
교수님일 수도 있고요.
있는 거군요.
다른 학교 선생님일 수도 있고요.
다른 학교.
그렇죠.
네.
여긴 단양. 단양에 있는 우리 학생, 청원에 있는 학생이 저기 뭐 음성에 있는 선생님한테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교육을 받을 수 있는군요.
네.
오, 좋다, 좋다. 이거 좋다. 부모님들도 어떻게 우리 학생들이 좀 도움이 될까?
생각하시거든요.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부모님들이 조금 더 아이를 지지해주고 아이가 특히 어떤 과목을 희망하고 그걸 이용해서 어떤 진로로 갈 것인지를 좀 같이 대화를 많이 해서 빠르게 좀 캐치하고 같이 이해를 하는 그 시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또 보면 1학기 1학년 들어와서 거의 바로 과목 선택을 다음 해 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대화를 많이 하고 많은 시간을 가져서 아이들의 진로를 조금 더 빨리 찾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대화가 필요해 이런 노래 있잖아요. 그렇죠? 많은 대화를 통해서 꿈을 준비하고 결정하는 게 좋겠다. 아, 맞나요?
네, 맞아요.
자, 이렇게 우리 두 분의 우리 탐정님들과 함께 고교 학점제에 대해서 아주 그냥 낱낱이 탐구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어떻게 좀 속 시원히 풀리셨어요? 아니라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고요? 이게 끝이 아니니까요. 우리 두 분 선생님들도 혹시 더 도움을 주고 싶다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지금 기회 드리겠습니다.
변화라고 하는 것이 누구에게는 되게 불편한 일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들의 그런 적성, 진로에 따라서 학생들에게 맞춰주는 그런 교육으로 이제 이행이 되는 그런 시기니까 부모님들도 좀 응원을 해주시고 또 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학생들도 변화하는 이 시대에 맞춰서 교육이 바뀌는구나라는 것을 좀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덧붙여서 이제 아이들이 그런 질문을 참 많이 하더라고요. 이 과목을 선택해야 될까요? 저 과목을 선택해야 될까요? 그럴 때 선생님들도 어떤 정답을 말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학생 자신 그리고 학부모님이랑 잘 상의를 해서 자기 내면을 좀 잘 들여다보고 자기 스스로 원하는 과목을 선택하는 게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 또 생각보다 이제는 진로 선택 과목 평가 방식이 절대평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원하는 과목을 들었다고 해서 불이익을 받거나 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진로를 조금 더 잘 고민하고 그에 맞춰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2025년이 되면요, 지금 초등학교 학생들, 이 학생들이 고교학점제에 딱 해당되는 그 나이라고 합니다. 지금 초등학생과 중학생, 우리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께서는 걱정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더 도움이 많이 될지, 어떻게 하면 우리 고교학점제 우리 학생들, 우리 자녀들이 잘 적응할지, 그 점은 저희가 다음 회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탐정분들과 함께 속 시원하게 그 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학생들, 우리 학부모님들 모두 모두 힘내세요. 함께 외쳐볼까요? 모두 모두 파이팅!
화이팅!